그래, 그래. 어떻게 하고 싶은데?
응?
음악 듣고 싶어서?
응?
배가 나.
생일 축하 노래? 생일 축하 노래? 어떤 거 한다고?
얼른 불러줘.
우리들이 노래 불러줘야 돼. 얘가 생일이니까.
그래. 나 노래할 줄 모르겠네.
시작. 생일 축하. 같이 따라해야지. 생일 축하합니다.
입만 아파. <laughs> 사랑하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현범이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오, 불어라. 폭죽이 없네, 폭죽이. 엄마? 힘이 남처럼.
바로 하늘로 다 날라갔다.
홍삼을 먹였더니 얘가.
초콜릿 주인공 이제 여가 초콜릿 다 날라간 거 다 주워 먹었다.
잘라봐.
난 요거면 돼.
나는 한점 먹을 거야.
할머니 포크 줘봐.
너들은 저녁 잘 먹고 왔으면 잘 먹었다.
그렇지. 현범아,
응?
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자라다오.
응.
응. 네 꿈 꼭 이루고, 너 꿈 꼭 이루길 바래.
건강이 최고야. 건강하고 꿈을 이루고,
덕담 한마디 해야 돼.
꿈을 이루고
응.
다 들으시.
몸 건강하기 최고고.
응.
그렇지 뭐. 앞으로 잘 되기 바라고.